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혜원입니다. 어, 저는 발렌시아의 산 니콜라스 교회에 와 있습니다. 발렌시아에 오시면 발렌시아 대성당은 한 번쯤 들어가 보시는데 이 산 니콜라스 성당은 어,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산 니콜라스 교회는 정말 정말 천장화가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입니다. 어, 발렌시아의 그 시스티나 성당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어, 어떤지 또 어떤 모습이 기다리고 있는지 같이 들어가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산 니콜라스 교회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파로키아 산 니콜라스라고 되어 있죠. 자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골목길을 지나서, 그리고 저 앞에 사람이 기다리고 있는데 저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티켓을 끊을 수 있고요. 저는 예약을 하고 왔기 때문에 그냥 바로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정말 멋있는 성당이니까 자, 이제 눈을 크게 뜨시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렌시아 시스티나 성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, 여러분. 자, 지금부터 정말 화려한 어, 프레스코와 이 그림들을 같이 한번 감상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